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54장입니다. 254장 1절, 2절, 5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5절입니다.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넉넉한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부족한 죄인, 연약한 인생이기에 늘 넘어질 수밖에 없사오나 그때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그 정결한 심령으로 다시 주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 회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종들, 주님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온 세계 가운데 여전히 가득한 코로나19 이 질병, 이 바이러스를 속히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의 평화로운 세상과 나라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도와주셔서 이 모든 일들이 막아서게 하여 주시고 또 교회마다 방역을 철저히 하여서 다시는 교회 가운데서 감염이 나타나지 아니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일로 말미암아 신음하며 어려워하는 이 나라의 많은 백성들 가운데 주님 도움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한국교회 가운데 소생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노래 명성교회를 주님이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심하게 섬세하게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가정 가정마다 주님의 돌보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누구도 코로나19로부터 보호받고 또 지킴을 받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6월 한 달 동안은 예배 회복의 달로 지키고 있습니다. 낮 예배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시고 수요 예배와 또 이 새벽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기도 응답을 통하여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회복할 때에 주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닥쳐있는 모든 꼬인 것들, 얽혀있는 것들이 풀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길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서 말씀 나눕니다. 하나님의 말씀 나눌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는 은혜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명확하게 걸어가야 될 길을 따라서 분명하게 알고 그 초점을 맞춰 표대를 향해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948쪽쯤에 있는 구약성경 전도서 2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우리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장 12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같이요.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전도서 말씀 오늘 두 번째 날이 되는데요. 우리 전도서 말씀은 어제도 나누었지만 인생 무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장부터 12장까지 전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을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12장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일에 결국 이제 나왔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따르라. 이게 이제 우리의 본분이다. 이 말씀하고요. 바로 어제 읽었던 1장 2절 인생 무상에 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다윗의 아들도 아닙니다. 예루살렘의 왕도 아닙니다. 대단한 사람이고 능력이고 권세도 있는 사람 솔로몬이었지만 그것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인생 가운데 깨달은 진리를 선포하고 외치고 있는 이 전도자의 그 부르짖음을 우리는 들어야겠죠. 그래서 전도서에 나와 있는 이 내용 모두는 솔로몬의 그 인생 말년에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고백하는 것이기에 어쩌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이 마음속에 새기고 또 적용하면서 살기에 참 좋은 말씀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지난 어제 말씀이 이렇게 헛되도다, 인생의 모든 것은 헛되도다 먼저 이렇게 주제를 하나 크게 던져 놓았다면 이제 오늘 본문부터 뭐 계속 이어지는 장들은요, 그 헛된 것이 어떻게 헛된지 내가 증명해 보이겠노라. 오늘 본문은요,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 13절, 14절에 있는 내용이 이 솔로몬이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인데요. 읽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읽어볼 텐데요. 12절 한번 볼게요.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저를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래요. 여러분, 왕이면요 모든 권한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이리로 가라 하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라 하면 저리로 가라고 할 수 있는 모든 권한들이 있습니다. 지금 솔로몬은 뭘 얘기하고 있느냐? 내가 왕이 되어서 내 권한을 가지고 얼마나 많이 노력해봤는지 모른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13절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아멘. 자, 12절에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의 왕이 되어 그 권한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다라고 얘기하며 13절에 시작을 이렇게 하죠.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내가 왕인데 내 권한과 내 상황을 다해서 했지만 또 거기에다가 마음을 쓰고 지혜를 써서 노력했다는 거예요. 뭘 노력했습니까? 뒷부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폈대요. 모든 일들을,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연구하고 살펴서 과연 이 세상 살아가는 이치는 무엇일까? 인간은 어떻게 할 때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 우리의 삶은 어떨 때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 우리 그 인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좀 추구하고 바라는 것들, 행복, 또 번영, 또 건강, 이 많은 것들을 고민하고 고민했는데 결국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14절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내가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써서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통해 가지고 노력했는데, 연구하고 살펴보고 찾아보고 애썼는데 결론은 뭐냐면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뿐이더라. 모든 것들이. 이 12, 13, 14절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거든요. 요거를 한 문장으로 축약하면 이렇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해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펴보았다. 모두 다 헛되어 바람 잡으려는 것뿐이구나. 이거예요. 이게 솔로몬의 결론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도 본문을 살펴보면요, 긍정적인 얘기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솔로몬의 전도서는 비관적인 책일까요? 염세적인 책일까요? 부정적인 이야기만 담아놓은 인생은 아무런 가치 없다라는 책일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근대에 이르러서 이 비관주의, 염세주의 이런 글들을 많이 쓴 그런 주의자들, 비관주의자들, 염세주의자들 그런 책들과는 다른 게 분명하다면 이 전도서는요, 마지막에 결론에 이르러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만 보아도요, 단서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읽어갔지만 12, 13, 14절 읽어갔지만 우리가 오늘 살펴봐야 될 가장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13절과 14절에 나와 있는 이 세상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 앞에 꾸며져 있는 수식어예요. 우리 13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자, 14절 읽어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다시 저를 보십시오. 모든 일들을 살펴봤지만 다윗이 애써 마음 쓰고 힘써 왕이 된 그 모든 권한으로 살펴봤지만 그 모든 일들이 어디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하늘 아래, 해 아래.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주구장창 관용어구로 쓰는 그 단어입니다. 해 아래. 제가 어렸을 때 제주도에서 태어났잖아요. 7살인가 서울로 올라오는데요. 그때 비행기 타고 올라왔거든요. 비행기 타고 올라오는데 어릴 때는 당연히 이렇게 창가에 앉고 싶잖아요. 창가에 앉으면 바깥이 보이니까 얼마나 신기했는지 몰라요. 구름을 뚫고 올라갔는데 위에서 보니까 구름이 아래에 있어요. 비행기 타보면 많이들 보시겠지만 구름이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너무 신기하고요. 그때 어린 나이에 기분이 이랬습니다. 야, 내가 하늘을 정복한 것 같은. 여러분, 제가 하늘로 올라갔다고 하늘 정복한 걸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는요, 인간이기 때문에 뭔가 좀 바라는 표대가 있습니다. 아, 더 높아지고 싶다, 더 미지의 세계를 알아가고 싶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지요. 지금 솔로몬 얘기하고 있는 이 하늘, 어쩌면 솔로몬은 비행기 타고 저 하늘 위로 날아가 보지 못했죠. 그때는 비행기도 없었을 때니까. 이 땅에서 저 하늘 바라보며 야, 저 하늘 높다, 저 하늘 너머엔 뭐가 있을까 생각했겠죠. 근데 우리 이제 비행기 타고 하늘 넘어가니까 하늘을 정복했습니까? 지금 이 솔로몬 얘기하고 있는 그 하늘은 우리가 비행기 타면 올라갈 수 있는 그 대기권입니까? 아니면 좀 더 나아가서 해 아래라고 했으니까 태양계 정도 될까요? 아니면 태양계를 넘어서 저 우주까지 우리가 탐험하고 발견하고 무언가를 과학을 발전시킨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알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늘을 정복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관용어구 하늘 아래에서 해 아래에서는요, 솔로몬이 종종 사용하는 말입니다. 우리 어제 본문이었는데 이 부분은 넘어갔지요. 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제 말씀 1장 3절 시작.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어제도 수고하는 모든 수고 쓸데없다, 뭐 유익하니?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단서가 붙어 있는 거예요. 뭐예요? 해 아래에서. 우리가 해 아래에서 이 세상에서 땅을 디디고 살아가며 무엇을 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9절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아멘. 여러분, 솔로몬이 얘기하고 있는 헛됨, 인생 무상은요, 해 아래에 있는 것들에 대한 인생 무상이에요. 우리가 해 아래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이 땅에서 인간으로서 발버둥치고 내가 너희들보다 더 높은 위치인 왕으로서 지혜와 마음을 다해서 애쓰고 노력해봤지만, 평생 동안 애써봤지만 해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은 아무 의미 없더라. 바꿔 말하면요, 해 위에서 저 하나님 나라, 저 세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일들은 의미가 있다 없다? 의미가 있다. 지금 솔로몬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내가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서 무엇을 하느냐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 통해서 들었던 예화인데요. 그때 이제 어린 마음에 그것이 좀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예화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에게 2500년경, 서기 2000, 우리 아직 2500년 안 됐죠? 이제 과학이 막 발달해가지고요, 이제는 그 인간을요 줄기세포로 복제하는 게 아니라 흙으로 만들 수 있는, 이거 그냥 예화입니다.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세요. 흙으로 만들 수 있는 과학기술이 발달이 되어서 과학자가 따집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제 하나님 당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했던 그 능력, 흙으로 사람을 만드는 것, 그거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 그럼 한번 대결해 볼래? 좋습니다. 저희 과학의 기술로 흙으로 사람을 만들 수 있다니까요 하면서 이렇게 이제 둘이 이렇게 하나님과 과학자의 대표가 만들기 시작한 거죠. 만들기, 여의 땅 시작 해가지고 만들기 시작했는데 사람이 흙을 가지고 만들려고 하니까 하나님 뭐라고 해요? 잠깐, 네 걸로 말고 내 걸로 말고 네 걸로 만들어봐. 무슨 말이에요? 이해가 잘 안 되시죠? 내가 만든 내 흙으로 말고 네가 만든 네 흙으로 만들어봐. 저는 어렸을 때 이 이야기를 듣고요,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 인류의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한다 한들 우리는요, 해 아래 이미 있는 것들, 주님이 이미 주어주신 것들 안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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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달해 나가는 것이지, 여기에 하나님 것 말고는요 아무것도 없다는 것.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개발하고 우리가 이룬 모든 업적들은 해 아래 새 것이 없고 이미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세계만 가득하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러실까? 하나님의 세계는 도대체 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일까? 라는 고민이 있을 때가 있어요. 지난주 토요일에도 우리 피택 장로님들하고 이렇게 교육을 하는데요. 여러 가지 조직신학에 대한 얘기를 나오면 이제 그런 고민들 이제 얘기 나눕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요? 구원의 문제는 어떻게 풀어지는 걸까요? 이 사람은 구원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괜히 만드셨을까요? 죄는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런 고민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책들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변증법적으로 이런 것들을 풀어갈 수 있어요. 저는 그런 시도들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때로는 필요하고 이 이지적으로 이성적으로 뭔가 좀 이해하고자 노력하는 성도들에겐 그런 변증법적인 접근들도 필요하다고 봐요. 그러나 기본적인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한계가 있는 유한한 인생이 어떻게 고작 그 이성 가지고 과학 가지고 논리 가지고 우리의 세계를 초월한 저 하늘 너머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규명하고 증명하고 파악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이것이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구원의 세계는 내가 파악할래야, 내가 규명할래야, 내가 증명할래야 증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겠다. 저는 전도서 말씀 오늘 2강을 접하면서요, 하나의 커다란 주제를 여러분들에게 던져드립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해 아래 인생이라는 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해 아래 인생. 시작. 해 아래 인생. 주님, 저는 해 아래 인생입니다. 주님, 저는 남들보다 가진 게 좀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공부 좀 더 많이 했을지도 모릅니다. 남들보다 키가 좀 더 크거나 남들보다 같은 나이지만 더 건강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남들보다 가정이 행복할 수도 있고 남들보다 이것저것 비교하면서 조금 우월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가 다 해 아래에 있는 인생, 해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 헛되고 헛된데 내가 거기서 무엇 자랑하리요? 무엇 다 잘났다고 조금 더 교만하게 뭔가를 나타내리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여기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생 가운데 품어야 될 가장 중요한 진리 하나를 발견합니다. 바로 겸손하라. 나는 해 아래 인생이기에 겸손해야겠습니다. 솔로몬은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왕이 되어봤고 왕으로서 지혜와 마음을 다해서 번뇌하며 수고하며 애쓰며, 뭐 뒤에 보면 나오잖아요. 미친 짓과 미련한 짓도 막 애쓰면서 막 찾아봤다고 하잖아요. 이것저것 안 해본 것이 없는 솔로몬은 그 이치를, 그 진리를, 그 세계를 찾기 위해 어쨌든 인간적인 발버둥, 해 아래에서의 발버둥을 많이 쳐보았습니다. 그런데 해 아래에서의 인생 의미 없더라. 해 아래 인생의 제일 기본적인 자세는 무엇이냐? 겸손한 것이다. 제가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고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마더 테레사, 저는 이분 참 좋아하는데요. 어느 날 이제 그 빈민가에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있으니까 그 옆에 있던 그 인근 주민 중에 한 분이 마더 테레사한테 물었대요. 기자도 아니고 주민이 물었습니다. 수녀님, 당신은 주변에 보면 잘 살거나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들 또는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 보면 부러운 마음 안 드시나요? 라는 말을 전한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사명을 가지고 열심히 섬기고 허리 굽혀 발 닦아주고 이렇게 보살펴주다 보면 참 그냥 뭐 나쁜 짓 안 하면서도 편하게 잘 사는 분, 돈 많이 있고 뭐 높으신 분들, 이런 분들 보일 수 있지 않아요? 그런 분들 보면 부러운 마음 안 드시나요? 그랬더니 저는 겸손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할 때 이 마더 테레사의 이 발언이 자꾸 마음속에 떠오릅니다. 마더 테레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허리를 굽히고 섬기는 사람에게는 위를 쳐다볼 시간이 없습니다. 허리를 굽히고 섬기는 사람, 예수님의 마음으로 더 낮은 곳에 내려가서 그들을 돌보는 사람은요, 나보다 위에 누가 더 잘 살고 있지? 나보다 위에 누가 더 편안히 살고 있지? 나보다 위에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있을지 그런 거 볼 시간이 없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래야겠습니다. 예수님은 30년 동안 성육신 하시는 그 과정 속에, 3년 동안 공생의 과정 속에 어디 한번 높이 올라가 보신 적이 없어요. 저는 예수님이 가장 높이 올라갔던 적, 조그마한 나귀 새끼 타고 가셨을 때, 갈채 받으신 그때, 정말 왕으로 오셔야 했기에 그러나 가장 겸손한 왕으로 오셨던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예수님이 그 33년의 그 인생 가운데 가장 높아졌을 때는요, 높이, 위치적으로 높이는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가 아닐까. 어쩌면 가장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손가락질 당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그 겸손, 섬김, 희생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습니까? 전도서를 가리켜서 제가 이제 책들도 좀 살펴보면서 준비를 하는데 어떤 분이 전도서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나 내렸는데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전도서는 해 아래 인생의 절대 허무 문제 제기와 해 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한 극복의 길 제시다. 조금 어렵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해 아래 인생의 절대 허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이루어지는 모든 그 허무에 대한 문제 제기. 솔로몬은요, 1장부터 계속 문제 제기합니다. 우리의 인생 헛되도다. 해 아래 인생 헛되도다. 쭉쭉 나갑니다. 근데 결론이 뭐냐? 해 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한 극복의 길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전도서를 들어가면서 깨달은 바가 이제 조금씩 있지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건 문제를 직시하는 겁니다. 이 문제가 뭔가, 내게 있는 문제가 뭔가. 여러분, 우리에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해 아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해 아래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주님, 저는 해 아래 있는 인생일 뿐입니다 고백하는 겸손함의 자리에, 그 마음의 자리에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해 아래 인생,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부족한 인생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옆에 있는 지체와의 갈등, 회사 사람과 또 이웃 누군가와 갈등 일어날 이유가 없어요. 왜? 나는 아무것도 아닌 해 아래 인생인데 겸손하게 낮은 마음으로 예수님의 길을 따라, 솔로몬이 깨달은 그 길을 따라 겸손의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코로나19가 물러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6월 예배 회복의 달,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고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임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피택 안수 집사님들, 피택 권사님들, 피택 장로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주신 말씀과 개인의 기도 제목 놓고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으로 이 아침에도 주님.